안녕하세요. 천안의 신영사입니다. 예, 오늘은 산소탈과 산소탈이라고도 하고 빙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영덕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예, 이분이 저를 이 먼 데까지 찾아오셨습니다. 희한하게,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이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님이 힘들게 이렇게 이제 두 어, 형제분을 키우시면서 이 형님이 동생을, 예, 자식과 같이 참 이렇게 참 보-, 보듬어 안아주는 그런 형이었습니다. 근데 이 동생이 스물두 살, 세 살 공부도 잘하고 대학교도 나오고 어쨌든 이 큰 그 시험을 보려고 공무원인가 어, 어쨌든 그 시험을 보려고 오래된 얘기예요. 어, 시험을 보려고 어, 이제 하는 도중에 갑자기 이 동생이 막 뛰쳐나가면서 하늘을 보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너, 그 영덕에 그 보면 벌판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거기에다가 움막을 짓고 막 이렇게 한다고 어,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가가지고 참 물어도 보시고 참 굿도 하시고 그랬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우연찮게 저의 지인이 그 청하에, 청하 그 영화 거기에 계시는 분이 있는데 희한하게 그럼 거기를 가봐라 해가지고 이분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셨는데 제가 딱 보니까 딱 봤어요. 근데 아주 조그맣게 자그맣게 생기신 할머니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느낌으로 봤을 때는 눈물을 흘리시는 것도 같고, 어, 이제 그렇게 봤는데 아주 슬픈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할머니, 할머니 저기 무덤이 지금 무덤이 없느냐고 물어봤어요. 했더니 그 당시에 옛날에 그 당시에는 예, 살기가 궁빈하여서 마을 그러니까 어디에 그 야산 뒷산에다가 공동묘지처럼 사람들을 옹기종기 옹기종기 그렇게 예, 참 갔다가 그렇게 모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랬는데 비가 많이 왔잖아요. 홍수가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홍수가 많이 나-, 차고 이러니까 그 봉분이 없어졌대요. 봉분이 없어져 가지고, 어, 거기에서 참 저희 같은 분들, 스님분들이 다른 자녀분들은 찾아가고 막 이렇게 이제 그 봉분을 했는데 안 찾아 있는 봉분도 어, 많아요. 예, 많이 있었는데 이분 할머니도 예, 그 봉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산소탈이 온 걸로 저는 보고 이거는 산소탈이다. 그 할머니 무덤을 찾아야 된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야 동생이 좋아지고 지금은 동생이 저렇게 돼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는 말이 사장님의 분도 아마 이 여기에 계신 이 사주에 가진 이분이 조금 안 좋고 몸도 아프고 그랬다니까 지금도 몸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번씩 예, 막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가위에 눌리고 어, 자다가 진땀도 흘리고 이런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사장님 이렇게 먼 길을 오셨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그분을 직접 보고 거기 가서 그거를 하고 어, 봉분을 찾아서 천도도 하고 이분의 이 빙도 어, 빙이 꽉 차가 있으니 이분의 빙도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음, 저는 감사하겠다 그랬더니 그 봉분을 찾는 데는 명분이 있더라고요. 어떤 명분이 있느냐면 그 할머니의 그 무덤을 그걸 하면서 이분이 그 할머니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자상하게 이분한테 그렇게 해주셨던가 봐요. 살펴주시고 이랬는데 이분이 그래도 꽤 컸어요. 열 몇 살인가 이렇게 돌아가신 거예요. 그런데 곡괭이인데 그 곡괭이가 그 빠졌다 하든가 뭐를 했다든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찾고 있었는데 이 묘를 이게 다 이렇게 하고 나서 봉분과 이 모든 거를 하고 나서 이제 그걸 찾으니까 그게 없더랍니다. 근데 분명하게 그 할머니의 그 묘자리 어딘가 그 근방에 그 곡괭이가 나와야 된다고 이분이 <laughs> 그런 말씀을 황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황당하지는 않겠죠. 저희가 이제 그거를 찾아야 되니까 그냥 찾을 수, 명분이 또 희한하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영덕에 이제 이 굿당도 잡아놓고 이제 몇 분을 이제 이름 있는 분, 포항에 이름 있는 그 분도 이제 모시고 이제 또 스님도 모시고 이래가 이제 거기를 갔습니다. 예. 갔는데 진짜 이게 완전 바닥처럼 보여요. 이렇게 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할머니는 저거 저기 저 소나무하고 저거 제가 심은 겁니다 하고 이게 먼 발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랑에서 떨어졌는데 그거 그걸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어디 깬 것 같다. 근데 이게 거기에도 막 너무 이게 많은 무덤들이 있었으니 어느 게 우리 할머니의 그건지는 모른다. 근데 그거를 그 나는 그 곡괭이를 찾고 싶다. 어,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것만 찾아주시면 예, 내가 얘기하는 그 저거를 더 해서 대접을 해드리는데 그 대신 그거를 못 찾으면 지금 여기 만약에 지금 비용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는 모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만약에 그거를 찾아서 정말 그게 맞다면 지금 말씀하신 게 모든 게 맞다면 분명히 그게 나올 것이고 그래야 나도 믿, 믿, 믿고 갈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예, 과감하게 저는요 참 그 좀 당찬 거는 있었어요. <laughs> 그게 저 굉장히 당차게, 당찬 게 있어가지고 밀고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제 재물과 이, 이거를 해가지고 이제 저는 또 오방기를 들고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그 산소에 그 자리를 찾는다고 여기다 저기다 저기다, 나는 또 한 군데 이제 오방기를 딱 꽂으면서 여기다 여기입니다 하고 이제 제가 <laughs> 이제 조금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분들도 이제 스님도 그러시고 이제 거기 그, 그, 그 하시는 분도 아 그러면은 신령사 그, 그 선생님 말을 믿겠다. 그, 그 자리를 그럼 우리가 팝시다. 예, 해가지고 팠어요. 아 근데 있잖아, 꽃갱이가 먼저 나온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거기에 그거를 잘 해서 손을 이제 보고 어쨌든 그 이제 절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갔었어요. 동네 분들도 가고 어르신들도 가고요. <laughs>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그런 게 좀 신비스러운 것보다 당연하게 해야 되고 당연하게 이렇게 한다는 산소 같은 거 잘, 잘못되면은 되는 걸로다가 조금은 이제 인식이 지금처럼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 호응을 해주시고요. 그 땅에도 많이 오시고 어 참 그래가지고 이 아드님이 그러니까 그 동생분이 안 오려고 있잖아요. 얼마나 발버둥을 치고 욕을 하고 가는지 몰라요. 다리를 참 그 사고를 또 당했어요. 이분이 이제 정신적으로 막 이상이 있는데요. 막 도망가다가 예, 차에 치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가 이 참 고장이 나고 이랬는데도 기가 막히게 날아다닙니다. 진짜 쫓아가지도 못해요. 막 끌고서는 막 가는데요. 덩치도 크고 생김도 잘생겼어요. <laughs> 예, 그분이 말을 안 들으니까 밧줄로다가 묶었어요. 묶어가지고 이제 싣고 갔어요. 이틀을 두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이 하룻밤을 자고 이틀 되는 날 희한하게 거품을, 그냥 이런 일반 거품이 아니고 시커먼 거품을 품어내면서 몸을 이렇게 짐승처럼 있잖아 구부리면서 이상한 또 동물의 흉내를 내고 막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는 잠을 자듯이 아주 스님이 이제 염불을 하시고 이제 이러니까 예, 잠을 자듯이 아주 편안한 자세에서 예, 이분이 예, 그렇게 누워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한참이나 이제 정말 한참이나 됐어요. 이제 제가 막 넋을 실어서 조상을 막 저 하는 그 중간에 이분이 일어나셔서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들어온 거예요. 바로 들어온 거예요. 이거 하면 그래도 빨리 된다고 말을 못 하잖아요. 왜냐하면 그래도 시간을 벌어야 되니까 최소한 백 일은 기다려라 했거든요. 근데 바로 들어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참 빙의라는 게 참 무서운 것이고 또 산소탈이라는 것도 거기 산소에서 잘못된 것도 자손으로 인하여서 어, 그렇게 되는가 보다 하는 거를 절실히 느꼈기 때문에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예, 조금 그분이 조금 들떨어지는 이렇게 이런 이제 거를 하시면 어, 주의 깊게 살피시고 어, 그분을 예? 보듬어서 어, 저희 같은 분들한테 가서 보여드린다든지 아니면 사주를 가지고 가신다든지 이래가지고 그분을 예, 올바른 사람으로 인생의 길을 가게 살리셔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빙은 분명하게 있고 액운도 있고 산소탈도 있으니 예, 저는 그것을 꼭 잡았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